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 기아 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컴팩트 해치백과 세단 듀오는 단순함, 신뢰성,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로 운전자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2025년형 리오는 익숙한 차체 크기를 유지하면서도 외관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어 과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더 슬림해진 tiger nose 그릴과 한층 날렵해진 LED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고, 후면부 테일 램프는 더욱 입체적으로 다듬어져 스포티하면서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의 깔끔한 캐릭터 라인과 정돈된 뒷모습까지 더해져 디자인적 재미가 부족한 소형차 세그먼트에서 보기 드문 균형 잡힌 외관을 자랑합니다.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콤팩트한 크기 덕분에 주차나 좁은 골목에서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고, 저가형 차처럼 보이지 않는 외관은 젊은 운전자나 예산을 신경 쓰는 소비자들에게 큰 장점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120마력의 출력을 내는 1.6리터 4기통 엔진과 무단 변속기 CVT가 탑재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물론 고성능 스포츠카 수준은 아니지만 출퇴근이나 도심 운전에 최적화된 세팅으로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매우 훌륭하게 작동합니다. 고속도로 합류나 느린 차량 추월도 무리 없으며 스티어링은 반응이 빠르고 가벼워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에도 유리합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조종 안정성 사이에서 좋은 균형을 유지하며 노면의 충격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또한 연비 성능도 강점인데 복합 기준 약 36mpg를 기록하며 동급 차량 중에서도 매우 경제적인 선택지로 꼽힙니다. 특히 대학생, 첫 차 구매자 또는 하이브리드가 아닌 차량을 원하면서도 연료비를 절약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제격입니다. 리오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가격 대비 뛰어난 기본 사양입니다. 기본 모델조차도 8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이는 훨씬 더 비싼 차들에서도 여전히 보기 힘든 기능입니다. 실내는 소재 자체는 간결하지만 마감이 우수하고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물리적 조작 버튼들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상위 트림에는 알로이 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후방 카메라, 차선 유지 보조 등의 고급 기능이 포함되지만 가격은 여전히 합리적입니다. 또한 차체는 작지만 뒷좌석 legroom과 트렁크 공간이 넉넉해 일상적인 주행뿐만 아니라 주말 나들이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기아의 10년 또는 10만 마일 powertrain 보증은 소비자에게 오랜 시간 동안의 안심을 더해줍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2025 기아 리오는 여전히 시장에서 가장 합리적인 신차 중 하나입니다. 시작 가격은 약 18,000달러부터이며 최고 사양으로 구성해도 22,000달러 이하로 유지됩니다. 요즘 시대에 보기 드문 일이죠. 현대적인 기능, 날카로운 디자인, 뛰어난 연비, 그리고 긴 보증 기간까지 제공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는 매우 매력적입니다. 기본적인 기술과 디자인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교통수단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리오는 여전히 탁월한 가치를 선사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 기아 리오는 실용적이고 세련되며 믿을 수 있는 차량을 얻기 위해 큰돈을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고성능이나 럭셔리를 추구하는 이들에게는 부족할 수 있지만 일상적인 운전자에게는 매우 합리적인 선택지입니다. 기아는 리오의 핵심 가치를 그대로 유지하며 단순함, 효율성, 경제성을 잘 살렸고 동시에 시대에 맞는 기능과 감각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산을 존중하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데일리 카를 찾고 있다면 2025 리오는 여전히 최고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솔직한 자동차 리뷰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